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는 상지건설 영상 찍어드릴 건데, 자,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시간의 하한가 같죠? 시간의 하한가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34,000원 자리가 결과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좀 해봤을 때 이 상한가 자리가 33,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자리 바로 위에요. 사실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게 많이 오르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절대 이렇게 빠지지는 않아요. 네, 이유는 간단한데 세력들 물량 털어낼 때 한 번에 털어낼 수는 없고요. 무조건 반등은 나와요. 근데 이제 여러분 생각하는 게 전고점 넘어서 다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들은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그렇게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좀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게 사실 상지건설이 지금 유상증자를 했었잖아요. 얘네가 벌 수 있는 돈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시는 게 있는 게 지금 유상증자를 통해서 벌 수 있는 돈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주주 우선 공모 증자를 통해서 200억을 증자했고 주당 5,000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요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는데 1대1 우선 공모 증자란 말이에요. 근데 날짜 자체가 언제 했냐면 3월 13일에 했습니다. 3월 13일. 3월 13일에 증자를 했기 때문에 자, 사실상 상지건설이 올라가기 전에 유상증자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잘 봐봐요. 자, 우리가 3월 13일로 가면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연속상한 가기 전이에요. 여기를 보시면 주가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갔는데 사실 이 자리에서 권리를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다 대부분 손절하고 털렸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주주 우선 공모지만 사실상 청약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결과적으로 이 청약이 무산되고 일반 공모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기존 주주가 청약하는 것이 아닌 일반 사람들이 청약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청약 금액이 얼마였어요? 5,000원이었잖아요.
그렇죠? 5,000원. 그러면 지금 여기서 5,000원에 청약하면 사실상 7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또 잘못된 게 뭐냐면 우리가 천천히 좀 확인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게. 그러니까 왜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자, 확정 예정일이 언제요? 4월 23일이요. 그렇죠? 자, 신주 발행가액의 확정 예정일이 4월 23일이다. 자, 그러면 4월 23일이라고 하면 이때죠. 4월 23일. 요때. 그쵸? 요때. 그래서 우리가 이 발행가액이 확정되는 가격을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자, 우리가 요쪽을 보면 되는데 청약 예정일 구주주 4월 28일이죠. 자, 요때가 청약 예정일인데 3에서 5거래일 가격이 요게 이제 평균 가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제가 좀 어렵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확정 발행가액이 나오는 날짜가 4월 23일이란 말이죠. 확정 발행가액. 근데 확정 발행가액은 어떻게 선정을 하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 자, 구주주 청약 초일 전 과거 3에서 5거래일까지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기준으로 하여 이에 할인율 30%를 적용하여 산정된 금액을 발행가액으로 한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월화수 있죠. 요 월화수의 가격에서 30%를 할인한 가격이 뭐다? 확정 발행가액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 생각을 해봤을 때 상지건설이 이 월화수 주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발행가액은 어떻게 되죠? 내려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월화수 평균 가격이 35,000원이다. 또는 30,000원이다. 또는 25,000원이다 라고 했을 땐 30% 할인은 얼마죠? 24,500원일 거고요. 30% 할인하면 21,000원일 거고요. 30% 할인하면 17,500원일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좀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일반 공모가 5,000원일 때 200억을 모집을 하잖아요. 유상증자를. 근데 만약에 요게 5,000원이 아니라 24,500원이면은 얼마를 모집할 수 있어요? 얼마를? 곱하기 5. 1,000억을 모집할 수 있고요. 만약에 20,000원이면 800억을 모집할 수 있고요. 그렇죠? 17,000원이면 한 700억 정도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확정 발행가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회사로 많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월화수의 주가를 그냥 밑으로 뺄까요? 아니면 여기서 잡아놓을까요? 무조건 잡아놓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구주주 청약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일반 공모로 시장에 나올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권리가 결과적으로 이 일반 공모가 21,000원에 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그쵸? 만약에 주가가 30,000원이라고 하면 요거 청약하면 얼마 이득이요? 청약하면 40% 이득이죠. 그럼 청약할 사람들 많을까요? 적을까요? 청약할 사람 많겠죠? 그럼 회사로 들어온 돈은 어때요? 많아지는 거예요.
이 참 웃긴 게, 그러니까 세력들은 밑에서 이 차익 실현으로 지금 주가 수익을 내려는 게 아니라 유상증자 플러스 전환사채 물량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핵심인 거예요. 전환사채 얼마였어요? 5,000원이죠. 5,000원. 그러면 우리가 이 과정에서 회사가 21,000원 정도의 일반 공모를 진행할 때 회사가 벌어갈 수 있는 건 800억. 그럼 이 800억이 결과적으로 상장이 되면서 시장에서 유통 주식은 얼마가 되죠? 원래 총 발행량 400만 주의 최대주주 25%. 그럼 300만 주에서 400만 주가 더 생기잖아. 700만 주. 유통되는 건 700만 주입니다. 그럼 700만 주를 공중에서 유통을 시켜서 거래량을 돌리고요. 그 다음 밑에서 5,000원짜리 전환사채를 어떻게 파는 거죠. 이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월화수는 주가가 쉽게 빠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월요일에 밀렸다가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왜? 확정 발행가액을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단기적으로 빠지겠죠. 그리고 유상증자 확정 발행가액이 나오면 확정 발행 근처에서 어떻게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왜? 유상증자 참여시켜야죠. 개인 투자자. 생각해봐요. 유상증자 가격이 2만 원인데 현재 주가가 예를 3만 원이야. 예를 들어서. 그럼 10,000원 차이에 50% 차이잖아. 청약해요, 안 해요? 청약한단 말이야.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걸 노리는 거고요. 그럼 여러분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냐면, 저는 이거 수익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충분히 탈출 가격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월, 화, 수 대응하면 탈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대응을 만약에 못했다고 하더라도 확정 발행가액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고 다시 한번 청약일날 근처에 주가가 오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또 자세하게 보면, 자, 일반 청약이 언제냐? 일반 공모 청약은 5월 7일에서 5월 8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 부분에서 주가가 반등하고 내려가더라도 다시 한번 일반 공모 청약을 진행을 해 성공을 시켜야 회사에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청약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어떻게 된다? 끌어올릴 것이다. 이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이고, 신규 상장 예정일이 5월 20일. 우리가 뭐 일정을 보면 알겠지만 타이트하죠. 일정이 9주주부터 3주 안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빠르게 작업을 하겠다라는 거고, 신주 상장 예정일 언제요? 5월 22일이요. 5월 20일. 그러면은 신주 상장일이 5월 22일이고 전환사채 상장일이 언제죠? 전환사채 상장일이 자, 귀신같이 5월 20일이죠. 똑같아요. 전환사채 상장일을 신주 상장일에 맞춰놨다라는 거예요. 그럼 5월 22일 무조건 뭐예요? 무조건 하한가죠. 그럼 5월 20일 가면 언제입니까? 5월 20일 여기잖아요. 자, 이 거래일 전에 먼저 20일. 그죠? 20일 전에 팔 수 있어요. 그럼 5월 20일은 뭐다? 무조건 하한가 가는 날이다. 그럼 5월 20일이 하한가 가는 날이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5월 20일 구간 보면은 아마 이 전부터 주가는 밀리기 시작할 겁니다. 밀리기 시작할 거고, 우리가 여기서 유상증자 일정을 한 번 더 정리해서 보면, 납입일이 언제예요? 납입일? 5월 12일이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탈출 기회는요, 5월 12일 전에, 5월 12일 전에, 이거 4월이죠. 5월 12일 전에. 그쵸? 그러니까 5월 초까지가 여러분들이 탈출 기간이다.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 상지건설의 변동성 위아래 엄청 생길 거거든요. 그럼 내려올 때 단타로 잡아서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올 때 단타 잡아서 올라가서 팔고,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하면 제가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급락했다라고 하면 매수, 또 급락했다 매수, 분할 매수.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내가 상지건설 100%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어차피 내가 볼 때 이거 변동성 엄청 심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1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급락 만약에 마이너스 20% 급락이 나왔어요. 25만 원 사요. 또 급락 나왔어. 25만 원 또 사. 또 급락 나왔어. 50만 원 사. 이러면 1대1대2 분할 매수잖아요. 그럼 이 변동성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수익 챙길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해요. 그래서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솔직하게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선 세력들이 결과적으로 유상증자를 성공시켜서 회사의 돈을 많이 가지고 오려고 할 것이고, 추가적으로 전환사채꾼들도 수익을 내려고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고점에서 많은 거래를 활성화시켜서 고점에 많은 개인 투자자를 물려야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1만 원에서 2만 원 왔다 갔다 거렸던 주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유통주식이 다 여기 있어요. 유통주식이 예를 들어 300만 주면 다 여기 유통주식이 있어. 근데 이걸 내가 싸그리 모아서 주가를 끌어올려 10만 원에서 8만 원 구간에 유통주식을 다 갖다 놔. 거래량 돌리면서. 그러면 유통주식이 어디 있어요? 다 위쪽에 있잖아요. 그쵸? 유통주식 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에서 세력들이 유통주식을 위쪽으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길 준비를 할 것이다. 이게 저의 핵심이기 때문에 요거 제가 봤을 땐 대응하면 충분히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고점 이상은 갈지는 모르겠으나 변동성 심하게 주면서 확정 발행가격 최대한 주가를 높게 잡아놓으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 한번 해보셔서 대응에 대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혹시나 같이 대응하거나 내가 지금 구간 상지건설 대응에 대한 준비 같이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랑 주주 우선 공모증자랑 비교하는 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신주인수권이 없고 청약권 양도가 안 된다. 그래서 실권주 처리 방식의 일반 공모 또는 제3자 배정인데 일반 공모 방식으로만 처리한다. 그러니까 어때요? 일반 공모 방식 처리하니까 주가를 무조건 높이 올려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핵심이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거는 작전 세력들의 뒤통수를 후릴 수 있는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전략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오픈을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전략 한번 세우시면 좋겠고요. 요 내일 오전 월요일 오전 8시 50분부터 상지건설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요거 상지건설 여러분들 전략을 짜서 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위에 번호 010 9201 6329로 상지라고 남기시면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텔레그램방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상지라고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상지건설 매매 잘 하고요. 2022년도에 이재명, 지금 이재명 대선 후보 이야기만 사실상 나오면, 이재명 후보 얘기하면 지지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막 급등이 무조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2025년에 이재명 대선 후보가 냈던 정책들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죠. 뭐 퓨리오사 AI 관련주라든지 세종시 관련주라든지 정책 이야기만 하면 올라가요. 그럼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022년도에 이재명 대선 후보가 내놨던 정책이 있습니다. 자, 이 정책이 결과적으로 이번에 또 언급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릴 종목이 급등이 나오겠죠. 요것도 대선 매집주 제가 계속 밀고 있어요. 요거 아마 4월까지만 나갈 것 같은데 이 대선 매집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010-9201-6329 상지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추가적으로 이 대선 매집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대선 정책주 매집주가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는데 여기 잠깐 보시고 내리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조기 대선 관련돼서 관련주를 정리했고, 더불어민주당부터 해서 이제 국힘까지 이 관련주들, 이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관련주들을 전부 정리해놨는데요. 사실상 인물주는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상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되는데, 제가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넣어놨는데 뭘 넣어놨냐면 바로 이 정책주 관련된 내용들이요. 아니, 정책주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분명히 하실 텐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2022년 20대 대선이잖아요. 대선. 자, 이때 누가 대통령 후보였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이러한 정책주들이 지금 2025년 시점에 아직 나오지 않은 정책들이 있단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2022년도에 공약을 했던 정책이 다시 한번 2025년도에 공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러한 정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정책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릴 건 2022년도 이재명 대표가 이 정책을 폈었던 이러한 내용들 중에 지금 2025년도에 언급이 안 되고 있는 정책주, 제가 이 중에서 지금 이미 세력들이 미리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거든요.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는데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자, 제가 이제 거래량이 좀 안 보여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여기 보면 거래량이 보이시죠? 거래량. 지금 바닥에서 상한가가 두 번 가고 강하게 눌려있는 상태인데 유통주식보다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2001년 2022년, 21년 당시에 여기서 엄청나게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었잖아요. 그죠? 분명한 건 뭐예요? 위에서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작업을 하고 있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 나올 가능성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격대도 1,000원대고, 그 다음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런 모양이란 말이죠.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어떻게 했어요? 더욱더 큰 거래량을 잡아먹어줬습니다. 그 지금 내려와요? 안 내려요? 안 내려오죠. 위아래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5일선 지키고 있고요. 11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앞으로 이 4월 중순, 4월 말 지나가면 이 종목 엄청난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정책 관련된 종목 미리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선착순 한 10명 정도만 무료로 오픈 드릴 건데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하루에 10명씩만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2022년도 이재명 대표가 했었던 이 정책, 근데 지금 2025년도에는 아직 언급을 안 하고 있는 이 정책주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 종목까지도 공유 드릴 테니까 반드시 위쪽 번호 010-9201-6329로 대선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